가끔은 혼자가 편합니다. 말 안 해도 되고 기대하지 않아도 되니까요. 하지만 행복은 혼자만으로는 오래 머물지 않습니다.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좋은 도반과 함께하는 삶이 진정한 수행의 절반이 아니라 전부이다. 말없이 옆에 있어주는 사람, 작은 것을 나누는 사람, 함께 웃고 함께 울어주는 사람, 그런 사람이 곁에 있을 때 우리의 마음은 따뜻해지고 삶은 훨씬 단단해집니다. 내가 웃으면 누군가도 함께 웃고 내가 나누면 기쁨이 배가 됩니다. 지금 내 곁에 있는 사람들, 오늘 한 번 더 고마운 마음을 전해보세요. 행복은 나에서 시작하지만 우리에서 커집니다.